자, 사실관계와 결론 위주로 간단히 정리해 주시죠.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 성착취물 소지죄입니다. 이게 계속범이냐? 계속범이다 라는 겁니다. 자, 청소년 성보호법 11조 5항에서 정한 소지란 성착취물 소지겠죠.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을 자기가 지배할 수 있는 상태에 두고 지배관계를 지속시키는 행위를 말한다. 그러면 이 죄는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임을 알면서 소지를 개시한 때부터 지배관계가 종료한 때까지 하나의 죄로 평가되는 이른바 계속범이다. 계속범은 어떤 법률이 적용되죠? 그 계속범의 실행행위가, 계속행위의 실행행위가 종료되는 시점에 법률이 행위시법으로서 적용이 됩니다. 피고인이 2019년 5월부터 2020년 8월까지 소지를 했다. 이 소지 행위가 계속되던 중에 이 중간이겠죠? 중간에 2020년 6월 달에 법이 개정돼서 법정형이 상향되었다. 그러면 피고인은 이 상향된 개정법으로 기소가 되고 처벌이 되겠죠? 자, 19년 5월부터 20년 8월까지 계속 소지를 했다. 근데 이때 2020년 6월 달에 개정이 됐다. 계속범의 실행행위 종료 시는 이때다. 종료 때의 법률은 이때 개정된 법인 거죠. 행위시법에 따라서 이 계속범에 대한 처벌 규정은 개정법, 상향된 개정법이 된다라는 겁니다. 대법원은 청소년 성보호법 위반 성착취물 소지죄는 계속범이므로 실행행위가 종료되는 시점에 시행되던 법률 행위시법을 적용하여야 한다 라면서 상향된 개정법을 적용하는 것이 맞다라고 판단을 한 것입니다. 자, 간단히 정리해 주시죠. 마치겠습니다.